열심히. 오, 좋아, 좋아. 거기 좋아. 아주 좋아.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섬세한 손길. 실력이 많이 느셨어요. <laughs> 아, 아까 좋았는데. 그렇게, 그렇게.
네, 좋아요.
거기. 와, 그렇지. 9,900원 한다 그랬어. 아, 일로 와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다시 할게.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와, 이쁘다, 근데. 가볼게. 아, 나도 던지고 싶어. 참. 이런 비정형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아, 샷잔 필요한데. 샷잔 살까? 저 많이, 많이 사봤어. 와, 너무 예쁘다. 여기도 너무 예쁘네. 우와, 진짜 예쁘다. 저도 왔어요. 여기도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응.
이거 진짜 예쁘다.
색이 왜 이래? 너무 예뻐.
38,000원. 이거는 가져가고 싶은데?
색이 너무 예뻐.
예쁜 거 너무 인형 같아. 와, 이거 그릇 진짜 예쁘다. 비쌀 것 같아, 근데. 안 나와 있네. 그릇 너무 예쁘다. 심지어 가벼워. 아.
네, 잠시만요.
어디 왔어? 오예.
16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볼 수가 없어.
내려갑니다.
따봉 하나 날려줘.
유치원에 뭐 하나?
찍어 물러나왔습니다. 여기가 좀 어, 방금 좀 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완전 임산 돼버렸어요. 지금은 20주입니다.
오,
무럭무럭 자라서 만나. 만나.
안녕.
안녕.
무릎에만?
애기 인싸야.
이렇게 깔, 네.
<gasps> 어떡해.
가만히 계세요. 잠깐 계세요.
어떡해.
제가 실례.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아, 귀여워.
달라진 일상 소아수술은 SNU 안과의원 신사역 6번 출구에 있습니다. 소아수술은 SNU 안과의원.
가봅시다. 남는 빵이 있을까?
지금.
응. 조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순서대로 나열을 해봤습니다. 보시면요, 네, 경기 부천에서 6만 표 가까이 앞섰고요.
이쪽이 뛰는데.
경기 시흥에서 5만 2천 표 가까이 앞섰습니다. 또 이준석 후보 지역구가 있는 곳이죠.
오! 움직여!
화성에서도
배가?
응.
4만 7천 표 가까이 앞섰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요, 득표수가 아니라 당시 윤석열 후보와의 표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이 지역들의 정치 지형이 이번 대선에도 비슷하게 간다면 투표율
오, 내 방 움직여줘.
어디부터 가볼까?
오이스터?
이렇게 돼.
뭘 몰라가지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어,
뭔가 어색한데? 어, 예. 진짜 애기 목인가?
아닐 것 같아.
이렇게 하나?
그러지 않을까? 나도 안아보고 싶어. 아니, 내 여기만 찍어줘.
응.
다시 넣어줘. 어때? 색깔 뭐가 예뻐?
색깔?
응. 우리 집이랑 근데 얘는 또 좀 딸딸 것 같지 않아?
분홍색이지.
아니, 화이트. 약간 오크 화이트.
아, 화이트야?
어. 응.
나는 요런 느낌. 골드랑 화이트 섞인. 어? 어, 아이야.
일로 와. 애기 훔쳐가지 마.
어, 여기도 애기 있어.
어, 근데 확실히 애기 아는 것 같아.
여기 다 이렇게 나와.
뭐 많다.
소분을 이렇게.
오, 엄청 많은데? <laughs> 유팡 당근. 하나둘씩 시작하는 육아용품 당근 생활. 상태는 진짜 좋은데? 엄청 깨끗하고. 완전 깨끗하지?
응.
어, 뭐야? 이거 하나를 더 열 수 있는 거야?
응.
어, <gasps> 진짜 깨끗하게 쓰셨다. 오늘은 23주차 정도 됐고 생각보다 23주 치고는 배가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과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래서 요즘 과일을 좀 끊으려고 하고 있어요. 거의 28주? 30주 정도 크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서리가 클련지 배가 큰 건지 살이 찐 건지 그래서 주스 사진을 이렇게 남겨봅니다. 그리고 사실 뒤에는 애기방 만들려고 모아둔 애기용품들 여기도 싹 지금 난장판이지만 나중에 또 예쁘게 꾸며볼게요. 원래 그런 거 다 사진 찍는 데만 좀 예쁘고. 서리야?